아, 미쳤다. 이거 진짜 힘든데? If you want to be the first one. 뛰면서 가, 뛰면서. 어, 간다, 간다, 간다.
It's fine, it's fine.
One from
Yes, got something. Adrenaline, he said.
왜 다쳤어?
나도 몰라. 이거 봐봐, 이렇게 됐어, 내 장갑. 탔대. 제가 영광의 상처를 얻었습니다. 장갑은 이렇게 됐어요. 탔어요. 아니, 이게 짚라인을 이렇게 손을 그거를 브레이크를 잡고 가야 되는데 순간 내 몸이 엄청 이렇게 도는 거야, 오른쪽으로. 근데 그러면 오른쪽으로 돌면 이 브레이크를 왼쪽으로 이렇게 손으로 하래. 그러면 이렇게 했거든? 아마 내가 손을 떼고 그 라인을 내가 잡아버렸나 봐. 근데 다행히 장갑을 끼고 있었으니까 그냥 살짝 쓸킨 정도? 안 그랬으면 내 손이 이렇게 됐겠지? 아, 그렇지. 어, 이제 프로가 되었어. 영광의 상처라고 했었지. 초보 때 실수랄까?
저는 이제, 짚라인의 프로가 되었습니다.
나 이제 프로니까.
아, 이제 다 와간다. 저희는 이제 최종 보스 트리하우스를 만나러 갑니다.
안 보임 근데.
안 보이나? 어? 조금 보인다. 저기에 트리하우스가 있어요. 너무 신기한데? 이 한복판에 집이 있다고? 이따 봐.
집에서 만나자.
안녕.
집에 왔습니다.
Come on, come on.
서지 말고, 서지 말고.
No break.
브레이크 하지 말고. <laughs> 저기요. 슬럼프가, 슬럼프가 확실하십니다.
우와, 이거 집이야? 우와, 개신기해.
Go up. 자, 저희, 저희의 집을 소개합니다.
소개합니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Oh my goodness.
우와! 우와! 미쳤어.
우와.
Our mom. <laughs> Mom is cooking. 오, 올라가 봐.
어, 또 있다. 이거 무슨 게임 속에 들어와 있는 집 같은데? 어, 난 이쪽이 좋니 여기가 좋니? 미쳤다. 와.
우와, 진짜 집에 오는데 몇 시간이 걸린 건가요?
하루 반나절이 걸렸다, 야. 아, 너무 좋아. 아, 미친 거 아니야?
어, 우리 친구들이 짚라인 타고 들어오는 view가 보이는구만.
어디? 우리 나무집에 온 걸 환영해.
음.
우리는 짚라인을 일찍 타고 와서 제일 꼭대기층을 확보했다구. 여러분, 꿀팁입니다, 꿀팁. 눈치 없는 척 제일 먼저 짚라인을 타서 제일 꼭대기층에 올라와 자리를 잡으십시오.
엄, 사실 눈치 없는 것도 아니었던 게 아무도 신경 안 쓰더라.
그러니까.
이런 꿀팁은 원래 한국인밖에 모르는 거야.
우리도 블로그에서 봤어. 우린 네이버 블로그 맹신자거든요.
여기 영상 찍고 있는 지금 이제 눈치 게임 시작이. 진짜 집에서 술 마시면 안 되는 이유가 있네.
여기 술, 술 금지예요. 왜냐면 바로 떨어지면 끝이거든요. 이생, 현생과 바이바이.
저희는 지금 트리하우스에 도착해서 씻으려고 저는 기다리고 있고요. 나영이는 씻고 있습니다. 그냥 여기도 사방이 이렇게 다 뚫려 있어서 바람이 진짜 많이 붑니다. 너무 좋아요. 산 속에 있는 기분이고 생각보다 무섭진 않은 것 같아요. 되게 안정적으로 지어져 있어가지고. 방금 여기서 샤워를 끝냈습니다. 이 view 보이는 샤워장 이런 거 본 적 있으신가요? 진짜 대박이었어요. 약간 온 사방에 제 나체를 공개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물이 떨어지면 바닥에 보면 진짜 아찔해요. 물이 다 떨어지고요. 그냥 그대로. 그냥 선셋을 받으면서 샤워를 했어요. 대박. 그리고 좀 춥다는 거. 여기가 얼마나 높은지 공개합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내 발이 나무보다 높이 있다. 오?
어, 대박. Food is coming. 예! 밥이 오고 있습니다.
밥이 짚라인으로 옵니다.
Happy happy. 오, 뭐가 계속 나오네.
He has a net inside.
밥이지롱.
Eggplant.
Which one's the mushroom one?
What is this?
Yeah.
잘 먹겠습니다.
Everybody got their pick.
Is it not dangerous?
Bus, you know.
Yeah, this
uh,
Jump, jump.
Jump, jump, guys.
Jump, jump.
Uh,
You
want happy water?
No, thank you.
No?
It's actually not so strong.
It's not really strong.
In Germany,
It's not that strong, but it's pleasant to the mouth.
타고 내려가지. 와, 대박이다.
No, it's It's really nice.
You don't have
저희 지금 젠가를 쌓았습니다.
Yeah. Okay, you can start.
오.
Yes. Anywhere you want.
오.
Wow.
지금 카드 게임을 시작하는데 그냥 drinking game이래요. 술 마실 수밖에 없는 게임이라서 저는 빠졌습니다. 술찌는 빠졌습니다. <laughs> 이제 구경만 할 거예요, 저는. 참전하시는 차우금 선수.
용감하게 도전합니다. 게임 좋아.
아?
재밌다.
Just the question. The director can ask you one question.
Okay, five.
What?
Ah, you need to raise the hand. The last person that raise, you need to raise.
So five.
Hey!
No, no.
아니, 여기 떨어지면 안 돼서 술 같은 거 금지라더니 술, 술판이 벌어지고 있잖아. 물 타는 거 잘했다.
That would be that would be the next question.
별이 진짜 많거든요. 나무 사이사이로 다 별인데 나무가 너무 많아. 이거는 카메라. 어. 이제 모기장 칠게 그럼.
아, 여기 진짜 너무 좋아요. 어떻게 쓰나? 운전해.